안녕하십니까. 전 겨울입니다. 네, 하늘이 형과 유튜브를 같이 쓰게 되었어요. 와, 이게 그 유튜브를 같이 쓰기로 하게 허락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이 형이 목소리가 나오는 방송을 이제 엄크 때문에 자주 못 올리는 게 아니라 거의 못 올리게 돼서 제가 어 언제까지 모르겠는데 거의 계속 제가 말을 할 거예요. 하루에 한두 개쯤 방송할 거고요. 시간이 안 되면 이틀에 한 번 방송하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어 재밌게 할게요. 재밌게 하고 어 네. 여기 이거 아이디가 나와 있어가지고 안 되고 어, 밑에 어 그리고 또 프사가 있어요. 이거는 제가 아까 전에 망쳤던 거고 다시 봤을 땐 어 이렇게 됩니다. 어, 어젯밤에 열두 시까지 많이 웃었어요. 한 열한 시 오십삼 분에 카톡을 끝내고 게임을 하고 잤기 때문에 한 세 시쯤에 잤죠. <laughs> 어, 어, 이건 아니고. 자, 하여튼 이어갈 겁니다. 네.